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너무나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아멘. 예, 우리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너무나 너무나 지금 저희는 스튜디오에 있는데 스튜디오에 지금 성령의 기운이 뜨겁습니다. 아마 우리 화면을 넘어서도 여러분 느끼셨으리라 믿습니다. 자, 지금 이 시간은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3일 동안 이 시간이 제일 중요한 시간입니다. 자, 바로 경품 방송 시간. 박수! 우후! 드디어 경품 방송. 자, 우리 담임 목사님과 우리 패널들 모시고 오늘 하루 또 이렇게 시청 소감 함께 나눠 들으면서 또 오늘 경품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패널도 모시겠습니다. 담임 목사님 가운데로 자리하시고요. 예, 우리 양쪽으로 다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내가 이쪽에. <laughs> 자, 우리 담임 목사님 모시고 오늘 경품 방송 진행하는데요. 아, 예, 우리 시청 소감을 우리 한번 나눠 들었으면 좋겠는데, 먼저 우리 담임 목사님, 예, 오늘 하루 처음 세계 최초, 우주 최초, 한국 최초 전교인 온라인 수련회를 온천교회가 시작을 했습니다. 담임 목사님 소감 한 말씀.
예, 뭐 <laughs> 제가 <laughs> 뭐 <clears throat> 아까 설교 때도 <clears throat> 말씀드렸습니다만 <clears throat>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한 번도 제가 목회를 하면서 이런 형태의 목회를 할 거라고 생각해 본 적도 없었고, 저는 또한 뭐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코로나라는 그 상황을 통해서 이곳까지 이끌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이 이런 형태의 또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것, 정말 하나님의 은혜고 정말 신기할 따름이고, 그냥 어떤 때는 야, 이거 정말 맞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감사하고 뭐 감사하고 또 감사할 뿐입니다. 뭐 우리 성도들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니까 너무 반갑고, 아, 저렇게 사시는구나, 저렇게 가족들이 있으시는구나, 뭐 그렇게 느끼고 그냥 모든 것 다 감사할 뿐입니다.
예, 모든 것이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아, 우리 한번 우리 패널도 모셨는데 오늘 하루 종일 너무 고생하신 우리 박혜진 집사님, 예, 오늘 하루 소감.
네. 저도 목사님의 눈물이 자꾸 저도 전염이 돼가지고.
우리 그거 아시죠, 성도님들? 그 담임 목사님 기침하시면 그분이 오시는 겁니다.
네. 네, 근데 저도 오려고 합니다.
<laughs>
사실은 저희가 기획하고 준비하면서 과연 되겠는가 생각했는데 여러분 너무 많이 참여해 주셔서 네, 저희가 함께 하나님 섬기고 또 저희가 함께 은혜를 같이 나누는 은혜의 공동체임을 느끼는 오늘 하루였습니다.
네. 예.
네, 너무 좋았습니다.
아멘입니다. 우리 집사님들 지금 오셨어요.
네, <laughs> 저도 자꾸 휴지를.
그죠? <laughs>
<laughs> 네.
우리 지금 스튜디오 우리 담당으로 너무나 고생하는 우리 쌍둥이 아빠 윤태인 집사님 오늘 패널로 모셨는데 기술진으로 계속 이렇게 고생을 하셨는데 오늘 하루 소감.
진짜.
네, 제가 사실 걱정을 많이 했는데 막상 열리고 나서 큰 은혜가 있다는 것을 알았고요.
네.
저는 아무래도 스튜디오 오래 있었기 때문에 계속 여기 어떻게 쓰일까 고민이 참 많은데 오늘 시간이 그 응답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아멘. 예, 아멘입니다. 자, 그리고 제 오른편에 지금 송기현 자매님, 우리 은혜로운 미모의 <laughs> 송기현 자매. 여러분 아시죠? 매주 토요일 9시 93.3MHz 부산 극동방송과 함께하는 스튜디오 온, 예, 복음전도 방송 잊지 마시고 저희 둘이 그 MC예요. 그래서 오늘 밖에서 고생하시다가 들어오셨는데 오늘 하루 소감 한 말씀.
네, 저는 사실 온천교회에서 나고 자란 성도로서 제가 어렸을 때 전교인 수련회를 한 기억이 있어요.
네. 네.
그때는 오프라인으로 다 같이 어딘가를 가서 했었는데 그때의 기억이 막 나면서 <laughs>
그렇죠. <laughs> 오셨다.
저희가.
오늘 예, 많이 오십니다 지금.
막 다 같이 말씀 듣고 기도하는데 이게 확, 확 오더라고요.
네.
사실 저는 밖에서 시스템을 보고 있어서 정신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이 오는 은혜와 감동이 너무 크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아마 성도님들도 가정에서 동일한 이 감동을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아, 진짜. 저도 뭐 한 말씀 드리자면 진짜 저 스튜디오 있는데 진짜 이게 느낌이 오는 거예요. 은혜가 이 벽을 뚫고 화면을 뚫고 이렇게 느껴지는 겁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 많이 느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내일도 또 모레까지 진행이 되니까 여러분 너무 좋으시죠? 예. 지금 다 음소거니까 아멘 할 때는 오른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너무 좋으시죠? 예. 아, 이렇게들 좋아하십니다. 다들 같은 마음인 것 같아요. 그죠?
네.
하나님께서 온천교회를 너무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한 번 더 토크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담임 목사님, 오늘 하루 여러 가지 프로그램 중에서 홈트도 있었고 오예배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뭐 오늘 먹방, 그죠? 야곱의 식탁도 있었는데 목사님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프로그램이 있으셨다면?
네.
다 좋습니다.
다 좋습니다. <laughs> 다 좋습니다. 예, 너무 좋습니다. 우리 기훈 자매님은 오늘 어떤 프로그램, 어떤 시간이 제일 좋으셨어요?
저는 그 먹방을 보면서 네, 성도님들의 가정을 좀 엿볼 수 있어서 뭔가 좀 신선했던 것 같아요.
야곱의 식탁. 예. 아, 진짜 그죠? 아, 저 성도님 어떻게 사실까?
네. 네, 막 앞치마까지 착용하시고 열심히 요리하시는 모습들 보니까 또 교회에서는 약간 조금 이 예쁜 옷 입으시고 예, 이렇게 꾸민 모습들을 보는데 꾸밈 없는 정말 집에서의 모습들을 볼 수 있어서 좀 특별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예. 진짜 약간 좀 신방 간 느낌. 예.
아, 네네. 좀 더 친밀해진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가정 신방 간 느낌. 맞아요. 우리 박혜진 집사님은 개인적으로 어떤 시간 제일?
네, 저는 3040 우리 김상우 집사님 준비하셨던 기도의 집.
이야.
네, 개인적으로 이건 좀 긴 프로젝트인데요. 12월에 저희가 송구영신 예배 때 열어보면 하나님 얼마나 우리에게 복 주셨는지 은혜를 셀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서 미리부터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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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유익하고 재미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우리 태희 집사님 어떠셨어요? 어떤 순간?
저는 홈트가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홈트. 예.
이 공간에서 성도들과 함께 운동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기쁨이고요.
그러니까요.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 못했던 그 어떤 일들을 네, 그 이제 홈트를 통해서 예, 이렇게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예. 예. 네. 예, 맞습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도 같은 마음이셨을 텐데, 우리 함영숙 권사님, 예, 뮤트 해제하시고 우리 성도님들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영숙 권사님, 예, 예, 묻지도 않았는데 <laughs>
아, 저는 저는 예배할 때에 찬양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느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오후 예배 때 찬양 시간이 너무 은혜로웠다.
오늘 밤 시간에도요.
밤 시간, 스튜디오 찬양 시간도 너무 좋았다.
밤 시간에도 예, 찬양 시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 맞습니다. 아, 할렐루야.
예, 그 감동이었습니다.
아멘. 저희도 동일합니다.
예.
아멘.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른 성도님들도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중등부 박원립 학생 정말 의젓하게 정말 열심히 참여를 했었어요.
네, 모든 순서 열심히 참여해 주셨어요.
예. 이름 박원립 맞나요? 예. 안녕 친구.
맞아요.
예. 아우, 목소리가 변성기가 왔구나.
오, 와우.
자, 오늘 하루 제일 좋았던 순간 언제였어요?
좋은 리더가 되고 싶다면
아,
좋은 리더가 되기 위해 잘 다스리고 싶다면 하나님께 먼저 잘 다스려지라는 말이 제일 좋았어요.
말씀. 아, 아멘.
이야, 할렐루야. 우리 담임 목사님 설교
아멘.
말씀.
말씀에 예, 말씀이 줄줄 나왔어요 지금.
아, 그럼요. 네, 네.
네.
그냥 야, 우리 박수 한번 보내. 온천교회 다음 세대 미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 또 한 가정만 더. 우리 강미선 집사님, 예. 지금 <laughs> 강미선 집사님, 예. 오늘 하루 중에 우리 또 사무관사로 열심히 수고하고 계신데 오늘 하루 중 가장 오늘 감동 포인트 언제셨죠?
찬양할 때 저도 각 가정이 예배당이 되는 것 같은 마음이 들어서 되게 마음이 감동스러웠어요.
아, 그죠?
각 가정 모두가 같은 공간, 같은 시간에 각자의 처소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예. 같은 음식을 먹고 같은 말씀과,
네.
음.
예.
네.
솔직히 집사님 온앤온 수련회 이 정도일 거라 생각을 못 하셨죠?
아, 네.
네. 너무 <laughs>
아, 저는 준비하시는 분들이 너무 아, 그러니까, 그 위에 계신 하나님, 그러니까 준비하는 분이 대단한데 그 힘 주시는 하나님, 너무
예. 할렐루야.
아멘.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힘주시는 하나님, 아멘입니다.
아멘.
아, 우리 성도님들 다 같이 감동을 느끼고 은혜를 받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그러면 또 다른 은혜를 저희가 준비해 봤거든요. 자, 이름하여 경품 발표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박혜진 집사님 진행 한번 해주시죠.
네, 오늘 방금 저희와 줌으로 인터뷰하신 집사님들께 또 권사님들께 또 장로님들께 또 다양한 경품들이 나갈 예정이고요. 지금 데일리 경품, 매일매일 쏟아지는 데일리 경품이 있는데 오늘 데일리 경품 뭐뭐 있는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예. 자, 경품 오늘 경품 이렇게 많이 나갑니다.
이렇게 많은
와.
자, 쌀이 있고요.
경품들이, 네.
문상도 있고 신라면 4박스에다가 자, 공기청정기 진동 마사지건 2개 있고 갤럭시 워치가 하나 있습니다.
네, 워치.
오늘.
네, 오늘의 1등 상품입니다.
예. 갤럭시 워치 1등 상품 저 따로 빼주시고 서큘레이터 선풍기죠.
네. 네네.
자, 올리브영 상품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문상이 따로 있는데 저거 그렇죠. 예.
문상은 저희 문자로 지금 시청 소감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네, 저희가 드릴 수 있도록 지금 빠르게 오늘 하루 나는 어떤 프로그램이 가장 좋았는지 문자 010-3494-9101 9101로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빠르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문자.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자, 번호 문자 보내시고 저쪽으로 010-3494-9101. 예. 아, 여러분 오늘 하루 저는 이 프로그램이 제일 은혜로웠어요. 제일 재밌었어요 하는 그 순간 감동의 포인트 지금 문자로 주시면 문자 주시는 분 우리 선착순 10명을 뽑아서 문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문자 보내시는 동안에 우리 댓글로 참여하신 성도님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이디 마가렛꽃 아멘. 주님의 능력과 존귀하신 이름이 우리 가정에 영원하옵소서.
아멘.
아멘입니다.
아멘.
이성희 집사님이 목사님 또 목이 메이시네요. 유유. 예, 예, 목사님이 우시면 예, 성도님들도 같이 우시고. <laughs> 예.
맞습니다.
자, 최길래 권사님, 한국 최초, 세계 최초, 우주 최초 온천교회 최고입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최미경 집사님도 목사님의 울컥임이 온천교회 공동체가 하나 되는 듯 합니다.
아멘.
네.
하고 우리 최재희 성도님 너무너무 은혜됩니다. 예, 하트뿅. 자, 요렇게 유튜브로 댓글 참여해 주셨습니다. 지금 많은 성도님들이 지금 문자로 우리 대표번호로 오늘 가장 은혜로웠던 순간들, 소감들 지금 문자로 보내주고 계신데 윤태인 집사님 한번 몇 가지 발표해 주시죠.
예, 몇 가지.
뒷번호
예, 뒷번호 2483 목사님께서 그분이 오는 듯한, 죄송합니다.
2484.
이게 너무 빨리 넘어가세요. 예, 다시 말씀드릴게요. 0508 저녁 기도 시간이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 집이 주님의 성전이 된 기분으로 더욱더 은혜가 되었습니다.
문화상품권.
예, 문화상품권 드리겠습니다. 쭉 읽어주시죠. 또
네, 저는 야곱의 식탁이 제일 재미있었어요. 다른 곳에서 같은 음식을 나눌 수 있던 게 너무 좋았습니다. 끝번호 7457입니다.
뒷번호.
7457님께도 문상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평소 가족. 네, 저는 마지막에 목사님과 강도사님들이 나오셔서 기도하셨을 때, 아, 이거 너무 좋은 문구인데요.
예.
어벤져스 같이 멋있었습니다.
이야, 우리 영적인 어벤져스가 아닌가.
<laughs>
예, 예,
기도의 어벤져스였다.
네.
끝번호 예, 2079입니다.
문상 드리겠습니다. 2079.
예, 하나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되게 단순하네요. 6929 노정각 담임 목사님 사랑합니다.
와우.
네.
야, 짧지만 예, 굉장히 굵직한 예.
네.
쌀 하나 드리죠. 쌀.
네.
예, 2000쌀. 예, 한 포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은 저희가 경품을 좀 뽑아야 돼 있어요. 더 많은 분들께 예, 그 경품을 나눠드리기 위해서 여러분이 지금 출석 체크가 다 되고 있거든요.
네.
줌으로 문자로 참여하신 분들 지금 이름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면 이름이 두 번, 세 번도 들어갈 수 있거든요. 자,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마친 후에도 기도 제목 있으시면 문자로 보내주시고 또 못다한 말들 있으시면 소감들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박혜진 집사님 들고 계시니까 신라면 4박스 예, 한 명씩 4명 한번 뽑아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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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년부 정은현 형제, 자매, 죄송해요.
자매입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또 성폭력을.
자매. 네, 제가 잘 모르니까.
<laughs> 예.
네, 자매, 정은현 자매. <laughs> 축하드려요.
예, 신라면 한 박스.
네, 또 뽑겠습니다.
또 계속 예.
초등부 유설이.
설이야 축하합니다.
설이.
신라면 한 박스.
1지역 김순애 성도님.
김순애 성도님 신라면 한 박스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1지역 이현재 장로님.
자, 이제 이현재 장로님 신라면 한 박스 당첨되셨습니다.
네, 네 박스 모두 뽑았습니다.
예, 모두 뽑았고요. 자, 우리 옆에 계신 윤태인 우리 집사님께서는 올리브영 예,
네, 상품권.
네.
세 분 상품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리브영 세 분 가겠습니다. 네, 청년부 김유희.
김유희 자매님 축하합니다.
김유희 성도님. 네.
올리브영.
중등부 황덕빈.
황덕빈 친구, 중등
중등부 황덕빈 친구.
축하해요.
황덕빈 친구 올리브영 상품권.
예, 마지막 하나 더 뽑겠습니다.
마지막 하나.
이 지역 정선도, 예,
정성도 장로님
장로님, 장로님.
정성지 장로님.
네.
축하드립니다. 예, 우리 장로님들은 다시 뺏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네.
<laughs> 자, 이쪽으로 주시고 우리 담임 목사님은 또 좋은 거 뽑으셔야 되니까 우리 은혜로운 미모 우리 송기현 자매께서 문상 5개 뽑죠. 예, 문상 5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5개. 네.
자, 빠른 속도로 읽어주시죠.
네, 이 지역 이미희 성도님이십니다.
이 지역 이미 성도님 축하드립니다. 문상입니다.
이건 지역이 없어요. 서은경 성도님.
성경 성도 3040 성경 성도님, 예, 문상 당첨되셨습니다.
그리고 초등부 홍은우 친구
초등부 홍은우 친구 축하합니다. 문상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첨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경남 김해 이범혁 집사님이시죠.
이보영 집사님 오늘 배 타셨다.
<laughs> 오늘 많이 당첨되네. 네, 많이 당첨되네요.
임하셨다 지금 저 가정에 구원이 임하였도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문상
마지막 문상입니다. 미남 사지역 김옥경
김옥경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네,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제가 좀 뽑을 차례인데 저는 자, 먼저 서큘레이터 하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큘레이터 고급 선풍기죠.
와.
이게 360도 회전하는. 자, 여러분 상군 이세령 사모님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이거는 이거 그냥 제가 뽑는 거 보셨죠?
어쩌? 어쩌?
자, 하나님 보고 계십니다. 자, 이세령 사모님 축하합니다. 제가 뽑았습니다.
축하합니다.
남편이 한 건 했습니다. 자, 아, 신난다.
시원하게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세요.
자, 저 사실 오늘 예훈이 생일인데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아, 예훈이 생일 축하해요. 예훈이 생일 축하해.
자, 예.
<laughs>
<laughs> 자, 하나 더 뽑을게요, 제가. 진동 마사지건.
아,
전동 아닌가요?
전동이요. 전동, 진동, 진동, 전동.
전동 마사지. 전동인데 진동이 되는 마사지.
그럼요.
네.
네네네.
자, 뽑았습니다. 이문희 권사님, 이문희 권사님. 예, 이문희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예, 전동 마사지건 하나 더 뽑아주시죠. 자, 발표해 주십시오.
미남 1구역 김성은 씨.
성도님, 미남 1구 김성은 성도님 전동 마사지건 당첨되셨고요. 자, 하나 더. 자, 공기청정 제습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비싼 겁니다. 공기청정 제습기.
네, 여름에 필요한.
사지역 정명근 장로님,
정명근 장로님, 은퇴 장로님, 공기청정 제습기 너무 기도 열심히 하셔가지고 하나님께서 또 선물 주신 게 아니에요.
장로님! 축하합니다. 그럼요. 네.
드디어 1위 갤럭시 워치 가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기도하세요 여러분. 갤럭시 워치입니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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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제발 주님, 제발요 주님. 자, 뽑혔습니다. 와우.
이지역 김합수 성도님.
성도님, 이지역 김함수 성도님 인터뷰 한번 해봐야
아, 축하합니다.
아, 저기
되겠습니다.
아, 저기 계시네요, 집사님.
계시네.
성도님, 지금 갤럭시 워치
아,
집사님, 집사님.
오늘 1등 상품 당첨되셨습니다.
와.
예, 인터뷰 한번 해보시죠. 그 뮤트 해제해 주시고요. 예, 성도님 음성을 해제해 주시고요. 예, 자, 하트 한번 날려주십시오. 하트. 자, 성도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이제 연결돼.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지금 소감이 어떠신가요?
감사합니다. 지금 집사람하고 딸, 아들 다 보고 있는데 너무 제 방에 문을 열고 확 들어오네요.
네. 네네네.
<laughs> 너무 덕분에.
할렐루야. 지금 집에서 난리가 나셨다는.
아, 그러니까요.
자, 지금 갤럭시 워치 이거 전자시계 이거 당첨되셨는데 요거 우리 집사님 쓰실 건가요? 아니면 누구 다른 가족 누구 주실 건가요?
아, 그거는 집사람한테 일단 상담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아멘.
그렇죠. 이 가정이, 그죠?
<laughs> 그렇습니다. 평화를 위해서.
현명하시네.
가정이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럼요, 그럼요. 네. 아, 네.
<laughs> 예, 오늘 자, 집사님 오늘 하루 중에 온앤온 수련회 참석하셨는데 하루 중에 제일 은혜로웠던 순간이 있으셨다면?
글쎄요, <laughs> 저는 그 먹방을 같이 먹었는데 <laughs> 맛이 있었습니다.
네.
너무 좋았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온앤온 수련회 오늘 첫째 날 1등 경품 당첨되신 거 너무 축하드리고요. 내일도 와주실 거죠?
네, 그렇죠. 물론이죠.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드리겠습니다. 예, 아, 너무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축하드리고 딱 필요하신 분들에게 상품이 돌아간 게 아닐까 오늘.
그럼요. 네.
예, 우리 담임 목사님, 우리 내일도 와주십시오. 한번 격려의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주최초, 세계 최초, 세계 최초, <laughs> 한국 최초, 우리 온앤온 수련회 내일도 우리 성도님들 꼭 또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계 최초.
물론 직장 생활 하셔야 되고 또 일하러 나가셔야 되는 분도 계시는 줄 압니다만 조금 조금씩 시간 내셔서 이렇게 들어오셔도 큰 힘이 되겠습니다. 내일 다시 우리 또 만나서 또 수련회 복되게 또 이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많이 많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자, 내일 새벽 기도는 본당에서 그대로 드려지고요. 새벽 기도 마치고 7시부터 바로 찬양 방송이 유튜브로 진행이 됩니다. 또 내일 저녁 집회 똑같이 줌으로 들어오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요. 우리 오늘 마친 기도와 축도를 담임 목사님께, 여러분 이게 참 참 뜻깊은 게 온 성도가 함께 은혜 받고 또 담임 목사님 기도 받고 잠자리 드는 이게 얼마나 은혜로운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럼요.
자, 우리 다 같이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손. 예, 담임 목사님이 마지막 기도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그래, 기도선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무더운 날씨 가운데에도 우리 성도들 각 가정에서 교회를 이루게 하여 주시고 우리 온라인 모든 성도들이 함께 수련회로 동참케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심한 고통과 극심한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 온천교회를 지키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여기까지 오게 된 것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니 하나님, 우리가 또한 믿음 안에서 더욱더 사랑하고 더욱더 섬기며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렇게 처음 하는 우리 수련회인지라 하나님 실수가 많고 어려움이 많지만 하나님 끝까지 우리 최선 다해서 우리 내일 모레 하나님 또한 선을 이루어가는 복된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성도들 오늘 피곤한 몸 이제 이끌고 잠자리에 들겠사오니 하나님 함께 하시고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오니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또한 침실 위에 하나님 또한 잠자리 위에 은혜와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수고한 모든 종들이 함께 하시고 행복한 밤 행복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온천교회 온라인 전교인 수련회를 참석해서 함께 말씀 듣고 함께 찬양하며 함께 떡을 떼며 함께 서로 사랑하며 교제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에와 가정과 또한 우리 자녀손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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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손 한번 들어주시고요. 할렐루야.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
내일 만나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일 만나요.
내일 만나요.
내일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laughs>